실업인 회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시월 순복음 실업인 뉴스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구월 성령 대망회가 지난 십팔 일 연합회장 정충시 장로를 강사로 오산이 기도원에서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구은정 리포터입니다.
고금리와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글로벌 경기 둔화, 우크라이나 전쟁 등 여러 악재가 겹치며 국내외 경기 상황이 어려운 시점인데요. 순복음의 실업인들은 이제껏 그래왔듯이 위기 앞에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때가 되어 모이는 형식적인 기도회가 아닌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심정으로 참석자들은 예배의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강사로 선 정충시 장로는 삼박자 축복을 받자를 제하로 설교하며 모든 실업인들이 영혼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아 누릴 것을 강권했습니다.
보상을 반드시 주신다 합니다. 그렇게 삶을 살았는데도 저는 세 가지 축복을 안 주셨어요 하면 일 년 후에 저한테 찾아오세요. 제가 개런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치 않는 정말 불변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설교 후에는 조종현 목사의 인도로 성령의 충만함과 문제 해결을 위해 간구했고 이 땅의 비즈니스 미션의 지평이 더욱 확장되도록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일터 사역의 비전을 나누고 또 세계 선교의 든든한 동역자로서 사명을 다하고 있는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회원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해나가길 응원합니다. 실업인 뉴스 구은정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십팔 일 개최된 실업인 주일 축복 예배를 통해 새롭게 장립받고 취임한 신임 장로와 권사들을 축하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선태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칠 일 교회 사역을 든든히 세워갈 이천이십이 년도 장로 장립 및 재직 임명 예배를 드렸는데요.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십팔 일 본부와 국내외 선교를 위해 힘을 더할 신임 장로와 안수집사, 권사를 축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로로 장립받고 권사로 취임한 재직들은 높아진 직분만큼 감당할 사명의 무게가 커졌음을 실감하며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청지기로서의 다짐과 각오를 새롭게 했습니다.
하고 평온할 때는 하나님께서 조금 거리를 두고 약간 떨어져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잘 가고 있는지.
이날 주일 축복 예배에서 정충식 연합회장은 고난을 통한 축복이란 제목의 설교를 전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해외본부 부회장 김영진 장로와 회원 및 지회관리본부 부회장 원용채 장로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격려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영곤, 이강대, 서대엽, 박정현 신임 장로와 신임 권사들을 축하하고 주님이 맡기신 거룩한 사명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실업인, 선교하고 구제하여 축복받는 실업인, 겸손과 섬김으로 봉사하는 실업인을 목표로 거룩한 경주에 나선 모든 순복음의 실업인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실업인 뉴스 김선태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에서 기획하고 준비한 교회 방송 전문 인력 교육 프로그램의 개강 예배가 일 일 있었습니다. 강현정 리포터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홍보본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교회방송 전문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교육 과정을 통해 수강생은 종합편집과 온라인 송출, 음성과 영상, 조명을 다루는 부조정실 교육, 또 영상과 보도 등을 배우며 현장 실습을 갖게 됩니다. 교육은 삼 개월 실습 과정으로 진행되며 교회방송 전문인력 교육 과정을 통해 많은 인재들을 배출하는 기회가 될 것을 믿는다면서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보도팀 등 각자가 선택한 분야의 프로그램의 교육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설교 후에는 교육 과정 전반에 관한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며 교육 운영 방향과 강사진 소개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이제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교회 방송 전문 인력 교육 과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헌신할 성실하고 유능한 교회 방송 전문 인력들이 많이 배출되길 기대해 봅니다. 실업인 뉴스 강현정입니다.
계속해서 실업인 단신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농어촌 선교회는 지난 사 일 제삼십구 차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손경화 회장은 미자립교회에 열 차례에 걸쳐 재난지원금을 지원할 수 있었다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회원들의 후원과 기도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십오 일에는 문화체육선교회에서 제이 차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더욱 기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문화체육선교회를 섬기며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같은 날 경찰 교통선교회도 제이 차 정기총회를 갖고 사명에 최선을 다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경찰과 교통가족 복음화가 더욱 가속화해 나가도록 선교회 사역에 힘을 다하자고 전했습니다. 서아시아 선교회도 이날 제삼 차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정충식 연합회장과 회장단, 실장단 등은 십팔 일 조용기 원로 목사의 일주기를 맞아 묘소에 헌화하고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쓰임을 주시는 주님의 귀한 축복의 은혜에 감사와 기쁨을 누리시는 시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실업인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